안녕하세요. 파소 로블레스의 어, Field of Light이라고 특별한 것이 있어서 보러 왔습니다.
Field of Light이라 그래가지고 밤에 이 아주 불빛이 굉장한 데를 지금 왔습니다.
여기가 위치가, 위치가 어디로 또 돼요?
여기는 파소 로블레스라는 곳인데요.
파소 로블레.
엘에이에서는 세 시간 거리에 있어요. 세 시간.
인터넷으로 표를 구입한 것을 어, 확인하고 있습니다. 또 들어가는 데는 또 security check를 하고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아무것도 가지고 들어갈 수가 없는 것이고요.
아, 저 멕시칸 food고 여기 이제
여기에는 이제 스낵을 파는 저 차도 있었고 어, 식당이 있어요. 식당에서 간단한 어, 식사를 할 수 있고요. 저희는 어, 해가 지기 전에 모습은 어떨까 해가지고 한 삼십 분 전에 도착을 해서 어, 해 지기 전에 이런 어, 모습을 봤습니다. 여기는 입장료가 어, 어른은 사십삼 불이고요. 또 terrace view라 그래가지고 좀 위에서 내려다 볼 수 있는 전망대에서 볼 수 있는 것은 어, 팔십칠 불이에요. 저희는 이제 어, 이번에 처음이니까 어, 팔십칠 불을 내고 어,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걸어가면 여기는 이제 fishing pole이라 그래서 낚시하는 것을 연상하게 했고요. 또 이것은 반딧불 모양으로 해가지고 어, 만 개에 가까운 전구로 만들어진 작품이라고 합니다. 아직 날이 깜깜하질 않아서 어, 반딧불 같이 보이지는 않네요. 또 이곳 양쪽 벽 사이를 내려가면 어, light tower라고 그래서 조명탑이 있는데요. 저희는 이제 저녁에 해가 지기 전에 어, 요 모습하고 또 해가 졌을 때 깜깜한 밤의 빛을 비교하기 위해서 어, 일찍 가서 지금 어, 이거를 찍었는데요. 이것은 어, 육십구 개의 타워로 돼 있고 어, 만 칠천 개의 와인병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이게 하나하나가 빈 와인병이에요. 자세히 보시면 그 속에 이렇게 실 같은 거, 어, 철사 같은 게 들어있는데 다 와인병으로 해서 연결이 된 것입니다. 이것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구일에 공개되었다고 하니까 바로 몇 개월 전에 아주 fresh한 것입니다. 이거는 지금 밤에 빛이 없을 때 이 조명을 보는 것이라서 굉장히 화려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쭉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사람들이 많, 많아요. 그래도 왔다 갔다.
이 모든 것은 그 브루스 먼로 아티스트의 작품인 것입니다. 저희 사진도 한 장 찍어 봤고요. 여기서부터는 그 십오 에이커가 넘는 이런 땅에 산책로에 어, 십만 개의 전구로 그 변화하는 색상 이런 거를 표현, 꽃밭같이 이렇게 표현을 한 것이라고 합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멋진 전구로 만들어진 꽃밭의 그 색상 변화하는 것을 보시겠습니다. 이곳은 일반 입장료의 두 배를 내고 들어온 테라스 체험 티켓이라 그러는데요. 우선 입장이 되고 개인 화장실이 있고 간단한 음료 한 가지는 무료로 주고요. 좌석은 선착순으로 들어오는 대로 앉습니다. 그 대신에 추운 날씨에 히터가 있어서 너무 좋긴 하더라고요.
My devotion still won't be enough. I could turn off all the stars for you, then light them up. It wouldn't do.
밤 열 시까지 보고 밤이 늦어서 그 근처에 있는 그 프랭클린 핫스프링에를 왔습니다. 이곳은 그 프랭클린 가족이 어, 처음에 여기에 석유를 개발하려고 왔었는데 석유가 안 나왔는데 어, 뜨거운 물이 나와서 이것을 온천으로 개발해서 천구백오십 년부터 어, 지금 대를 이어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어, 물이 굉장히 좋아요. 미네랄 워터라 그러는데 유황 냄새가 많이 났고요. 저렇게 밴드 두 개를 샀고 둘이 수영을, 아, 저 온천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는 캠프 사이트가 있어가지고 어, 차를 댈 수 있고 어, 또 텐트를 칠 수 있어요. 근데 물의 온도도 좋고 어, 이 당일 코스로도 어, 엘에이에서 한 세 시간 가니까 어, 갔다 올 수 있는 아주 좋은 곳.
저쪽에는 뜨거운 물이 나오는 온천이고 이쪽에는 찬물인데 여기서 낚시들을 하는데
응. 아니 여기도 여기도 온천물이야?
그거는 아니겠지. 온천물이 무슨 낚시를 하겠어요. 뜨거운 물 나오는 데는 딴 데고.
아니 나는 여기 두루미가 어?
두루미가 낚시해?
두, 두루미가 온천으로 온 줄 알고 있지 나는. 온천 하는 거 아니야 저거? 싸움하다가?
아, 싸마다 쫓겨났는지는 모르지만 대개는 혼자 다니더라고 저렇게.
달다 달라 달라.
밤에는 라이트 쇼를 보고 온천을 하고 집에 오는 길에 와이너리를 보려고 잠깐 들렀습니다. 와이너리 이름이 Sculpture 와이너리라 그러는데 이름에 맞게 많은 조각 어, 작품들이 여기에도 정원에 아주 멋있게 진열이 돼 있었어요. 동물, 가진 동물 형상들을 다 만들어 놨고요. 또 돌다 보니까 특이한 것은 이 마을의 모든 행사와 그 역사적인 일들을 이렇게 포스터로 어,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이 많은 사진 중에서 눈에 띄는 게 한 장이 있었는데요. 그것은 여기에 많은 군인들이 여기서 훈련을 받는데 한국 출국 전에 지도 읽기 수업을 여기서도 했다고 합니다.
여기 지금 포도나무에서 가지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야 포도가 많이 열린다고 그래가지고.
이 walking trail이 있어가지고 저 와인 이제 포도나무 사이를 저 끝까지 걸어갈 수 있게 해놨어요. 그래서 걸어갔다 왔고요. 포도는 새까맣고 아,
마루에서 하나 찍어줘.
하나 따 먹어봤는데 음, 맛은 달고 조금 새콤하고 그래요.
벌건디 만드는 프랑스. 또 여기는 프랑스 중에서 베네. 또 여기는 프랑스 어, 중에서도 어, 발음도 잘 안 되는 거예요. 여기가 어, 프랑스 남부 쪽에 있는 와인의 어, 종류들입니다. 와인 포도, 포도의 종류들이 어, Cabernet Franc, Merlot, Petit Verdot, Sauvignon Blanc, Garnet Arch, 시머 여러 가지 것들이 우리가 생각하지 않은 예, 그 포도의 포도주 만드는 포도의 종류가 많이 있습니다. 예, 저는 처음 알았습니다. 이거 이렇게 많은지를. 뭐 와인 한 병 사고 싶어? 에?
와인, 와인 하나 맛봐.
맛볼 것은 없고 사, 살라 사고 싶으면 사. 사고 싶으면 사. 아니 sweet, sweet한 걸 사면 돼. 우리 sweet한 걸 좋아하니까. Sweet한 걸 먹어야 돼 우리는.
뭐,
응.
하나 사지 뭐.
아 그러니까 sweet한 걸로 갖다가.
맛을 보겠습니다.
응. You, you don't need to call the nine one one. She's not a drunk. <laughs> 응. 괜찮다.
One, one bottle.
I take home. 야, 야. 괜찮아. 괜찮다.
당신 저거 어, 어, 화이트 와인이 낫지? You must be good sales lady.
이렇게 멋진 와이너리 구경도 하고 와인도 한 병 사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포도가 새까맣게 익어가고 있네요. 영상 봐주시고 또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